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어딘가 순서가 거꾸로 된 무상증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사례를 보고 나면은 에이치엘비가 굉장히 천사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자, 먼저 세 줄 요약입니다. 에이치엘비 눈물의 대주주 매도 후 무상증자 공시, 티에스인베스트먼트는 환호의 무상증자 후 대주주 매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뭔가 대주주 매도, 무상증자 비슷한데 뭔가 거꾸로 됐죠. 자, 먼저 에이치엘비를 보면은 이일육으로 떨어졌죠. 그 다음에 증거금 백 퍼센트가 걸리면서 개인들 신용은 마찬가지로 대주주의 주담대도 막혔습니다. 그래서 엘비는 증권사에서 주담대 연장을 안 해줬기 때문에 어, 대주주가 눈물의 상환을 했는데 대주주가 나는 털렸으니까 주주님들이라도 생존하세요 하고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무상증자 공시를 내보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는데, 자, 그런데 티에스인베스트먼트는 주주님들 무증입니다. 주가 올라가요 하고서 매도를 쳤습니다. 그러니까 엘비를 따라는 했는데 순서를 거꾸로 했습니다. 그래서 엘비는 눈물의 대주주 매도 후에 주가 부양을 위해서 무증했는데 티에스인베스트먼트는 무증 후에 올리고서 냅다 대주주 매도를 했습니다. 뭐 이거 안 잡혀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골 때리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죠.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됐는지 우리가 삼월 십팔일 전환청구권 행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시가 나오게 되는데 삼십사만 주를 전환청구권 행사하겠다. 발행 주식 총수의 일 점 사이 퍼센트 수량이 됩니다. 자, 삼월 십팔일이라고 한다면 요 정도 되거든요. 여기 십칠일 날 윗꼬리 달고 삼월 십팔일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주가가 조금 위로 이제 상승하기 시작한 때죠. 전환청구권 행사가 발행 주식 총수의 일 점 사이 퍼센트니까 일단은 주식을 팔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뭔가 호재가 있나? 일단 전환가액을 보니까 이천팔백구십일 원. 전환가액 보니까 수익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주가가 조금 올랐으니까 팔고 싶어서 전환청구권 행사하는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청구 금액이 십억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장일은 사월 구일에 됩니다. 자, 어찌되었든 물량이 출회되니까 다음날은 주가가 좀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주가가 조금씩 조금씩 상승하기 시작하는데요. 어, 참고로 전환청구권 행사는 상장일이 정정이 됐습니다. 사월 구일에서 사월 십삼일. 뭐 그렇게 뭐 큰 건 아니고요. 자, 문제는 이게 주가가 상승하는 그 이면에는 또 뭐가 있었느냐? 바로 이제 삼월 달에 공시가 또 나오게 됩니다. 자, 그게 무슨 공시였냐? 바로 삼월 이십구일 무상증자 결정 공시가 나왔습니다. 영 점 오 주를 하겠다는 건데요. 우리가 무상증자 공부를 해서 알고 있듯이 영 점 오 주 무상증자는 효과가 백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에 비해서는 좀 약하긴 합니다. 그래서 위로 십일 퍼센트 고가를 살짝 찍었지만은 내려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가 우상향을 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자, 무상증자 공시를 보면은 역시 신주의 재원은 주식 발행 초과금이고, 자, 그래서 무상증자 공시가 나온 데를 기점으로 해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또 공시가 여러 가지가 가치가 나오게 되는데, 자, 그게 뭐냐? 사월 일일에 자, 윗꼬리가 달렸죠? 보고자 김웅 해서 대주주입니다. 특별관계자 해소가 나오면서 주식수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퍼센트에서 사십칠 퍼센트로 지분이 줄었는데 임원이 퇴임하면서 이십삼만 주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김용호라는 사람이 자, 주식을 팔았습니다. 사월 일일에 이십삼만 오천 주면은 대략 일 퍼센트가 되는데 팔았죠. 의결권 있는 주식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잘 가나 보다 싶었는데 쭉 가는데 또 공시가 나옵니다. 자, 사월 칠일에 전환 청구권 행사, 이번에는 더 많죠. 사 퍼센트입니다. 백만 주를 주식으로 바꾸겠다. 금액은 삼십억 원이 되는데 전환가액이 이천팔백구십일 원으로 아까 봤던 일 회차랑 같은 전환사채입니다. 그래서 상장일은 사월 이십일일이고요. 자, 주가가 오르니까 차익을 보려고 하는 거죠. 일 회차는 총 백이십억 원이었는데 이 중에서 다른 것들이 다 청구가 되고 남은 잔액이 이제 십억 원 정도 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환 가는 주식수도 이제 삼십사만 주밖에 남지 않았다. 가만 보니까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여기서부터 전환 청구 나오고 무상증자 공시 나오고 상승하니까 팔고 또 상승하니까 전환 청구하고 지속적으로 차익 실현하려는 물량들이 출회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때가 사월 구일로 오게 되는데 사월 구일에는 무상증자 정정공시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 수량이 조금 바뀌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는데 같이 나온 공시가 이제 골 때리는 공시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사월 구일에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김웅이라는 사람이 나왔는데 대주주라는 걸 알 수 있죠. 주식이 줄었습니다. 사십칠 퍼센트에서 사십일 퍼센트, 특별관계자 지분 변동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티에스 인베스트 홀딩스가 백삼십만 주를 팔아버렸습니다. 의결권 있는 주식을 던진 건데, 자, 요게 비율이 얼마나 되냐? 비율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변기수라는 분이 깨알로 십오만 주를 또 같이 팔았고 이 둘을 합치면은 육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세부 변동 내역을 보면은 티에스 인베스트가 사월 이일, 육일, 칠일 장내 매도를 백만 주, 이십만 주, 십오만 주 하고 변기수라는 분도 사월 이일, 칠일에 십만 주, 오만 주 해가지고 장내 매도를 다 때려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토탈로 보니까 백오십만 주가 마이너스 되어 있고 비율로는 육 퍼센트를 덜어냈습니다. 자, 사월 이일부터 칠일이 언제냐? 바로 장대양봉이 나온 날이거든요. 여기가 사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여기도 털고 사월 칠일까지 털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상승하는 이 기간 동안에 그냥 다 털어버렸던 거죠. 지분이 대략 오에서 육 퍼센트가 되는 거를 여기서 던졌습니다. 그리고 그 공시가 사월 구일에 쭈르르륵 나온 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왜 팔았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무상증자를 받고 싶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사월 구일에 또 공시가 하나 나왔죠. 권리락이 나왔습니다. 기준가는 오천육백억 원으로 무상증자 권리락이 찍혔는데 매도를 한 기간까지 보면은 사월 칠일까지 여기까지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우리가 신주 배정 기준일을 보면요, 사월 십삼일로 잡혀 있는데, 자, 우리가 무상증자를 받으려면은 결제일 기준으로 사월 십삼일로 잡히는 거고 거래일 기준으로는 이틀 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십이, 구, 자, 이때까지 매수가 되어야지 무상증자를 받을 수 있거든요. 또 반대로 말하면은 이때 전까지 팔아야지 무상증자를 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칠일까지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서 뭐 판 것도 있겠고, 그 다음에 무상증자 받고 싶지 않아서 판 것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백삼십만 주를 팔은 티에스 인베스트 홀딩스는 지분이 어떻게 되느냐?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김웅이라는 사람이 이십삼 퍼센트이고 티에스가 이십일 퍼센트니까 사실상 거의 대주주와 같은 수량입니다. 대주주는 김웅이고 특수관계인으로 묶여있는데요. 요 이십일 퍼센트 가지고 있는 티에스가 굉장히 많이 오 퍼센트 정도를 털어냈죠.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주가가 오르면은 뭐 팔 수 있다 보는 게 이름이 인베스트 홀딩스잖아요. 인베스트먼트는 경영을 하기보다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르면은 시세 차익을 보기 위해서 매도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사례를 보고 나면은 에이치엘비 대주주 리스크는 굉장히 제로 수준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양반이다. 에이치엘비는 눈물의 대주주 매도 후 무상증자를 해서 주가가 올라간 반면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는 무상증자를 한 다음에 대주주 매도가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대주주의 특별 관계인이죠. 근데 같은 뭐 대주주로 묶입니다. 그러니까 어딘가 비슷하면서도 순서가 거꾸로인 무상증자와 대주주 매도를 살펴봤습니다. 자, 이게 사월 구일에 벌어진 일들이잖아요. 주가는 어떻게 됐느냐? 자, 분봉을 보면은 장 막판에 던진 걸 볼 수 있겠죠. 던지고 올라가고 다시 던져지고 이렇게 급등락이 연출이 됐고, 시간외에는 이미 이제 알려졌잖아요. 시간외에는 어떻게 됐냐? 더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까지 거래됐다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 누가 샀느냐? 개인이 샀죠. 개인이 매수하고 외국인이나 기관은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시가총액은 이렇게 올라도 이천억 원대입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한번 가고 이렇게 올랐는데도 이천억 원대, 팔천 원대가 이천억 원대니까 사천 원은 천억 원대겠죠. 그리고 여기 이천 원대는 오백억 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티에스 인베스트먼트는 왜 올랐느냐? 사월 육일에 나온 기사를 보면요. 자, 두나무에 투자했다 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두나무가 뭐냐? 국내 일 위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는 주식회사가 두나무인데, 자, 두나무가 미국 증시 상장을 추진 중이다. 자, 그런데 두나무에 티에스 인베스트먼트가 펀드 방식으로 지난해 두나무에 투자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관련주로 주목을 받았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에스 인베스트먼트 사례 살펴봤는데 비교를 해보면은 에이치엘비는 현실적으로 대주주가 손해를 보면서도 주가 부양을 나섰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인 사람 심리로는 여기서 내가 털렸다면은 주가를 띄우기는 굉장히 기분이 좋진 않잖아요. 나는 털렸지만은 다른 주주님들은 주가가 부양돼서 손실을 많이 줄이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은데, 그런 관점에서 에이치엘비 최대 주주의 진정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이월 이십오일에 배우자 매도가 나와서 투심이 굉장히 안 좋을 수 있는데 바로 다음날 그런 투심을 바로 잠재울 만한 일 대일 무상증자 공시가 나왔다는 것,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적어도 에이치엘비의 최대 주주는 호재로 뉴스를 띄운 다음에 고점에서 팔아먹을 생각을 하진 않는구나. 적어도 자기는 털려도 다른 주주님들이 생존할 수 있게 그렇게 의사결정을 하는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